안녕하세요. 1월 천수당입니다. 오늘은 토끼띠 생분들의 2023년 음력 1월부터 음력 6월까지 상반기 운세에 대해서 월별로 좋은 운세, 좋은 기회들이 찾아오는 분들과 반대로 가급적이면 하지 않거나 미루시는 것이 좋은 분들로 나누어서 해당되시는 분들을 태어난 음력 월 기준으로 짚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2023년 토끼띠 신년운세 상반기 운세는 중요한 운세 5가지에 대해서 월별로 나뉘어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시간 관계상 간략하게 핵심만을 말씀드린다는 점을 이해하시면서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2023년 토끼띠 상반기 신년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력 1월 운세입니다. 첫 번째는 좋은 운세, 좋은 흐름의 변화 변동수, 이동수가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2월생, 6월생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좋은 운세에 해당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특수한 상황만이 아니라 이직, 이사, 업무 변경 등의 이동수, 변화 변동수의 흐름대로 물 흐르듯이 진행하셔도 무방한 분들입니다. 반대로 음력 1월에는 변화 변동, 이동, 이직, 이사 등을 가급적이면 하지 않으셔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7월생 분들입니다. 특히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음력 1월의 변화, 변동, 이동수는 사고수, 관재수, 금전손재수, 실직 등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동, 변화, 변동은 하지 않으시는 것이 현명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부동산 매매, 취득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3월생, 7월생 분들입니다. 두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1월에는 부동산과 관련된 매매운, 취득운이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안 팔렸던 부동산이 매매된다거나 내 집 마련을 할 기회가 생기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로 부동산 매매가 힘들거나 부동산 문서를 취득하면 안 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2월생, 9월생 분들입니다. 특히나 지금 말씀드리는 분들은 음력 1월에 부동산 문서 취득을 할 경우에 사기수, 금전 손재수, 부동산 하자 등의 문제 등이 발생되기 쉬운 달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음력 1월은 피하시는 것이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창업, 취업 등과 같이 새로운 기회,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는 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4월생, 9월생 분들입니다. 특히나 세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1월에 새로운 출발을 좋은 운세에 해당되기 때문에 창업, 취업과 동시에 금전운, 재물운도 함께 들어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로 창업, 취업은 다소 힘들거나 창업, 취업을 하기에는 득보다는 실이 많은 좋지 않은 출발에 해당되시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3월생, 10월생 분들입니다. 네 번째는 금전운, 재물운, 투자운, 금전 횡재운이 크게 상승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3월생, 8월생 분들입니다. 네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1월에는 사업적인 부분이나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 금전운, 재물운이 크게 상승하는 시기이고 투자운, 금전 횡재운도 상승하는 달이기 때문에 기대 이상의 성과, 결실을 이룰 수 있는 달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로 음력 1월에는 실패수, 금전 손재수가 생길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7월생, 12월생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음력 1월에는 금전 손재수, 투자 실패수 등이 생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로 인해서 억울한 일이 생기거나 관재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시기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로 금전 귀인운, 귀인 횡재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7월생, 12월생 분들입니다. 다섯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1월에는 귀인의 도움으로 금전 문제가 해결되거나 큰 재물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잡거나 또는 귀인으로 인해서 골치 아팠던 문제들이 해결될 수 있는 분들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로 사람과의 시비, 다툼, 배신수를 조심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월생, 6월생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분들 역시 음력 1월에는 사람과의 시비, 다툼, 배신으로 인해서 금전 손재수, 사기수, 관재수가 생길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는 점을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음력 2월부터는 부연 설명 없이 각 항목별로 해당되시는 분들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력 2월 운세입니다. 첫 번째는 좋은 변화, 좋은 이동수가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6월생, 11월생 분들입니다. 반대로 이직, 이동, 이사 등의 변화 변동을 하지 말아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7월생, 9월생 분들입니다. 두 번째는 부동산 매매, 취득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4월생, 8월생 분들입니다. 반대로 부동산 매매가 힘들거나 부동산 문서를 취득하면 안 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월생, 7월생 분들입니다.
세 번째는 창업운, 취업운, 새로운 기회, 좋은 출발에 해당되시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2월생, 3월생 분들입니다. 반대로 창업, 취업은 다소 힘들거나 창업, 취업을 하기에는 좋지 않은 달에 해당되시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4월생, 8월생 분들입니다. 네 번째는 금전운, 재물운, 투자운, 금전횡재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6월생, 12월생 분들입니다. 반대로 실패수, 금전 손재수, 관재수 등이 생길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2월생, 3월생 분들입니다. 다섯 번째는 금전 귀인운, 귀인 횡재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6월생, 8월생 분들입니다. 반대로 사람과의 시비, 다툼, 배신수를 조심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2월생, 10월생 분들입니다. 음력 3월 운세입니다. 첫 번째는 좋은 변화, 좋은 이동수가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4월생, 9월생 분들입니다. 반대로 이직, 이동, 이사 등의 변화 변동을 하지 말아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1월생, 5월생 분들입니다. 두 번째는 부동산 매매, 취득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2월생, 7월생 분들입니다. 반대로 부동산 매매가 힘들거나 부동산 문서를 취득하면 안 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6월생, 10월생 분들입니다. 세 번째는 창업운, 취업운, 새로운 기회, 좋은 출발에 해당되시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2월생, 4월생, 8월생 분들입니다. 반대로 창업, 취업은 다소 힘들거나 창업, 취업을 하기에는 좋지 않은 달에 해당되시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3월생, 11월생 분들입니다. 네 번째는 금전운, 재물운, 투자운, 금전횡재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3월생, 7월생 분들입니다. 반대로 실패수, 금전 손재수, 관재수 등이 생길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4월생, 10월생 분들입니다. 다섯 번째는 금전귀인운, 귀인횡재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4월생, 8월생 분들입니다. 반대로 사람과의 시비, 다툼, 배신수를 조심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3월생, 7월생 분들입니다. 음력 4월 운세입니다. 첫 번째는 좋은 변화, 좋은 이동수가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4월생, 8월생 분들입니다. 반대로 이직, 이동, 이사 등의 변화 변동을 하지 말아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7월생, 12월생 분들입니다. 두 번째는 부동산 매매, 취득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3월생, 6월생, 9월생 분들입니다. 반대로 부동산 매매가 힘들거나 부동산 문서를 취득하면 안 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2월생, 8월생 분들입니다.
세 번째는 창업운, 취업운, 새로운 기회, 좋은 출발에 해당되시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6월생, 12월생 분들입니다. 반대로 창업, 취업은 다소 힘들거나 창업, 취업을 하기에는 좋지 않은 달에 해당되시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7월생, 9월생 분들입니다. 네 번째는 금전운, 재물운, 투자운, 금전횡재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4월생, 7월생 분들입니다. 반대로 실패수, 금전 손재수, 관재수 등이 생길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2월생, 6월생 분들입니다. 다섯 번째는 금전 귀인운, 귀인 횡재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월생, 6월생 분들입니다. 반대로 사람과의 시비, 다툼, 배신수를 조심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7월생, 10월생 분들입니다. 음력 5월 운세입니다. 첫 번째는 좋은 변화, 좋은 이동수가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2월생, 4월생, 7월생 분들입니다. 반대로 이직, 이동, 이사 등의 변화 변동을 하지 말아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월생, 9월생 분들입니다. 두 번째는 부동산 매매, 취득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3월생, 7월생, 8월생 분들입니다. 반대로 부동산 매매가 힘들거나 부동산 문서를 취득하면 안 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2월생, 5월생 분들입니다. 세 번째는 창업운, 취업운, 새로운 기회, 좋은 출발에 해당되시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6월생, 12월생 분들입니다. 반대로 창업, 취업은 다소 힘들거나 창업, 취업을 하기에는 좋지 않은 달에 해당되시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3월생, 9월생 분들입니다. 네 번째는 금전운, 재물운, 투자운, 금전횡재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2월생, 3월생, 5월생 분들입니다. 반대로 실패수, 금전 손재수, 관재수 등이 생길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6월생, 11월생 분들입니다. 다섯 번째는 금전 귀인운, 귀인 횡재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6월생, 7월생 분들입니다. 반대로 사람과의 시비, 다툼, 배신수를 조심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8월생, 11월생 분들입니다. 음력 6월 운세입니다. 첫 번째는 좋은 변화, 좋은 이동수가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4월생, 5월생 분들입니다. 반대로 이직, 이동, 이사 등의 변화 변동을 하지 말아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2월생, 7월생 분들입니다. 두 번째는 부동산 매매, 취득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월생, 8월생 분들입니다. 반대로 부동산 매매가 힘들거나 부동산 문서를 취득하면 안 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7월생, 9월생 분들입니다.
세 번째는 창업운, 취업운, 새로운 기회, 좋은 출발에 해당되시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2월생, 4월생, 7월생 분들입니다. 반대로 창업, 취업은 다소 힘들거나 창업, 취업을 하기에는 좋지 않은 달에 해당되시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1월생, 8월생 분들입니다. 네 번째는 금전운, 재물운, 투자운, 금전횡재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2월생, 6월생 분들입니다. 반대로 실패수, 금전 손재수, 관재수 등이 생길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4월생, 11월생 분들입니다. 다섯 번째는 금전귀인운, 귀인 횡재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4월생, 8월생 분들입니다. 반대로 사람과의 시비, 다툼, 배신수를 조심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월생, 6월생 분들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토끼띠 생분들의 2023년 음력 1월부터 음력 6월까지 상반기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2023년 계묘해 토끼띠 상반기 신년 운세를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